차주님에게 뭐 오늘 좀 비도 오고 하는데 차주님께서 내차 작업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 궁금해 하실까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우토와의 파니학파입니다 그 영상 촬영 전에 이 해당 차량은 블레이저 차량이에요. 쉐보레의 트레일 블레이저. 이 세라믹 오리지널로 하부 방청 작업, 그리고 뭐 핸다라든지 이런 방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시공 전에 그 시공하는 과정, 뭐, 입고 돼서 마스킹하고 탈거하고, 뭐 1차 방청하고, 커버링 치고 이런 작업 영상 간단하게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해당 영상을 촬영을 해드리는 거는 차주님에게 뭐 오늘 좀 비도 오고 하는데 차주님께서 아, 내차 작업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 궁금해 하실까봐 올려드리고 있는거고 그리고 요즘에 저희 음, 아우터라인 영상이 업로드가 잘 안되고 이 영상을 편집할 시간이 없어요 사실 촬영해 놓은거는 굉장히 많은데 편집해서 업로드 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희 모든 지점들이 아침부터 거의 밤 12시 새벽까지 작업을 매일 하고 있다 보니까 뭐 저도 그렇고요 영상편집 시간이 부족해서 업로드가 안되고 있습니다 사실 너무 바빠요 바빠서 영상을 업로드 못하고 있는데 조금 시간 날 때마다 편집해서 바로바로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레이저 뭐 기존에 올려드렸던 영상들도 있기 때문에 시공이 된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탈거하고 마스킹하는 거다 보셨잖아요. 이렇게 서브 프레임하고 아 블레이저는 여기 엔진 미션 여기 커버 하나 있어요 하나. 요 커버 하나 있고 여기 언더 커버 여기는 없어요 커버류가. 그냥 이대로 노출이에요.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블레이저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 세라믹 오리지널로 언더 작업하는 거 권장도 드립니다. 그리고 간혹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오차 뭐 10년, 20년 이렇게 탈거 아닌데 언더 필요 없다. 음. 그거는 시공을 의뢰하시는 분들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과거에는 부식방지 때문에 이런 언더나 방청 작업을 했다라고 하면 현재 저희 아우터와임에서 사용하는 이 세라믹 오리지널 제품은 방청뿐만 아니라 시공을 해놓으면 하부 방음이 같이 돼요. 방음 방청이 같이 돼요. 방음 방진도 됩니다. 그래서 시공을 해놓고 차량을 주행을 해보면 차주님들께서 거의 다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어 하부가 조용해진 것 같은데 하부가 단단해진 느낌. 스트로파 작업을 안 했는데 하부가 단단해진 것 같은 느낌. 하구에서 올라오던 조금조금한 이런 잡소리 다 없어졌다라고 하세요. 그래서 차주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거고, 이렇게 오레지날 시공을 해보면, 이렇게 탄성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눈으로만 봐도 탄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냥 딱딱하지 않아요. 세라믹이라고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팔리는 제품들이 있어요. 세라믹 땡땡땡 세라믹 땡땡땡 이렇게 팔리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방청 기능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기반이 수송 페인트 기반이기 때문에 물에 녹아버려요. 근데 이 세라믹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방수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물이 침투를 못해요. 그게 기본이에요. 방청이 되려면 방수가 돼야 돼요. 제가 두차 얘기하잖아요. 방청이 되려면 기본은 방수가 돼야 되는 거고. 방수가 되, 돼서 얘가 오래오래 버티려면 흡착력이 있어야 되는 거고. 완전 본딩처럼 흡착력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기본이 안 되면 방청제로 보기에는 사실 어려워요. 근데 요즘 이렇게 보면 어, 세라믹, 땡땡땡, 이렇게 팔리는 제품들 이 있지만, 아, 방음이 된대. 사실 방음 안 되잖아요. <laughs> 그 제품 안 되잖아요. 제, 제가 그 제품을 안 써본 것도 아니고 테스트 안 해본 것도 아닌데, 사실 방음 안 돼요. 그거. 까놓고 얘기해서. 아, 잘안 됩니다. 근데 막 방음 된다고 하더라고요. 방음이 되려면, 저희 거이 세라믹 오리지널처럼 우레탄이라든지, 고무라든지 실리콘 성분이 포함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 방음이라든지 방진 성능이 나옵니다. 왜냐면, 왜냐면 이 세라믹의 기반이 뭐냐면 도자기 가루예요. 기본 베이스가 도자기 가루란 말이죠. 근데 도자기 가루는 뭐예요? 돌이잖아요. 돌. 딱딱해요. 그래서 우레탄 고무가 들어가서 얘 탄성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세라믹만 했을 때는 실제로 겉으로 봤을 때는 뭐 이렇게 어 깨끗해 보이는데 하지만 방음 처리 는좀 부족하다. 하지만 이 세라믹 아웃터와인 세라믹 오리지널은 방음하고 방진도 같이 된다. 세라믹이라고 팔리는 제품들하고 어 이름은 앞에가 이름이 비슷할지언정 비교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그러한 제품들하고 비교하는 것도 웃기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 트레이블레이서 차주님께서 아, 이렇게 작업을 했고 하부가 이렇게 변했구나 보, 보시면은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은 4인 차량이에요. 뒤쪽, 뒤쪽에서 리어 쪽도 한번 볼게요. 프론트 쪽도 보셨잖아요. 리어 쪽도 보시면, 어, 아까 저희가 영상에 어, 보셨듯이 먼저 선 작업을 해놨잖아요 저희가 선 작업 찍하고 마스킹하고 세라믹 시공한 다음에 마스킹 폭문에 이렇게 순정처럼 나옵니다 이렇게 볼트류도 순정 같아요. 근데 실제는 이 색깔이 아니에요 볼트가 저희가 순정 그 순정처럼 작업하기 위해서 어, 미리 선 작업을 한 거고 이거를 하는 이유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유는 없어요. 어차피 방, 정비를 하기 위해서 방청 작업도 하지만. 이렇게 선 작업을 먼저 하는 건 퀄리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그렇잖아요. 똑같 뭐 아무리 좋은 제품을 가지고 어, 시공을 한다 하더라도 퀄리티가 안 나오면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좋은 제품일수록 퀄리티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시공 퀄리티가 그래야 어, 이 차량을 맡기신 차주님께서도 하부를 볼 때마다 와 순정남대 와. 내가 돈을 쓴 것만큼의 가성비, 보람을 느끼는 거고, 만족을 느끼는 거거든요. 제품만 좋다라고 해서 대충 막 떡칠하고 그냥 해놔봐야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이런 거는 이너 왁스예요. 저희가, 어, 이너 왁스 같은 경우도 기계를, 기계로 노즐로 놓고 쭉 쏘기 때문에 이렇게 가장 낮은 곳에서 흐르는 거예요. 안쪽을 충전하는 거죠. 액체 방청제로 물구멍, 방진구멍 속을 쫙 충전을 해놓으면 가장 낮은 곳으로포물로드 이렇게 쓰니다 저것도 건조가 되면은 딱딱해지는 게 아니라 재도 재도 시공을 해 보면 발라요 다만 평생 가진 않습니다. 이노학습은약한 2년에서 3년 사이에 한 번씩은 해 주는 걸 권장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3년이라고 하면 6년에 한번 하는 걸두번 하는 거잖아요. 이노학스요. 아, 어, 저희 고객님이 저 면도 안 했다고 면도, 면도할 시간도 없어요. 요즘에 사실 수염을 제가 기르고 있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얘기하면 면도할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거의 작업 뭐 1시, 2시, 12시 보통 1시까지 이렇게 작업하고 제가 저나 저희 직원이나 뭐 저희 실장보다 자고 일어나면 면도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유튜브로 올라가는 네이버나 유튜브로 올라가는 영상 업로드가 지금 많이 못되고 있는 거고, 연도할 시간도 없고, 뭐 이해해 주세요. 조만간에 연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이너왁스 작업은 기계 노즐로 놓고 저렇게 해야 된다. 스프레이로 이렇게 놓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안쪽에 이너왁스를 꽉 채워야 되는데, 스프레이 있잖아요 스프레이로 이렇게 손가으서 여기서 이렇 안에까지 꽉 채워지지 않아요 왜냐면 집에서 여름에 에프킬라나 홈키파 이런 거 있잖아요 살충제 살충제 뿌려보셨죠 빨대 이만한 거 이렇게 대롱으로 해서 쭉 뿌리면 이렇게 쭉 나가는 게 그걸로 이렇게 안에가 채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절대 안 채워집니다 스프레이로 이렇게 하는 거는 퍼포먼스예요 어, 이나학스 해드렸어요 했는데 딱 이렇게 보니까 스프레이로 이렇게 하고 있어 퍼포먼스라는 거예요 안에가 채워지지 않아요 그런 부분들을 저희 고객님들이나 하부 방청 작업하시는 분들이 잘 알고 받으셔야 돼요 이런데 채우려면 기계로 넣어야 돼요 기계로 넣지 않는 이상은 채워질 수가 없습니다 기계로 넣었을 때도 꽉 채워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흐르는 거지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안을 채웠는데 여기가 채워져서 가장 낮은 쪽으로 이렇게 콧물을 흐르듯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막 묻혀놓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거 퍼포먼스 보여주려고 아 우리 이로 학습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양심을 갖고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하부이기 때문에 양심을 가지고 작업을 해야 차주님들도 믿고 맡기시는 거고 어, 집집집마다 이런 리프트 차를 띄울 수 있는 리프트가 없기 때문에 차주님들이 안심을 하는 거지 그냥 딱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차주님들이 매일 확인할 수 없잖아요. 리프트가 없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 트레일 블레이저 저희가 작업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저는 이 차량을 볼 때마다 물론 이렇게 언더 커버류가 없거든요. 근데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딱 그냥 하나예요. 뭐 물론 단순합니다. 단순하고 뭐 크게 별건 없지만 볼때딱 느끼는 거는 단단하게 생겼네. 하부가 어좀 단단해 보이네. 이런 느낌은 받아요. 뭐 물론 저는 타부진 않아서 모르겠어요. 주행 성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하부를 봤을 때는 역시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미국가 미국감사... 이 쉐보레 차량들이 거의 다 이렇게 나와요. 뭐 이게 두툼하게 나옵니다. 미국 감성. 그래서 이 해당 차량 음, 트레일블레이저 차주님께서도 아 내차 작업이 이렇게 됐고 하부가 이런 식으로 순정처럼 완전 깨끗하게 폐차할 때까지 유지가 되는 세상 가장 좋은 제품 이렇게 작업이 됐구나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차량 작업 얼른해서 차주님에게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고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음, 저희 어, 영상에 댓글에 남겨 주셔도 되시고 그 홈페이지에 뭐 문의를 남겨 주셔도 저희가 정성껏 답변을 해 드리는데 답변이 조금 늦을 수 있어요 바빠요 지금 <laughs> 진짜 홈페이지 관리할 시간이 부족해요 지금 아휴 뭐 저희가 자랑하는 일이 많다라고 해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 조금 일에 매진을 하다보니까 뭐 영상편집 이라든지 홈페이지 관리 라든지 글 저희 본사에서 다 하고 있다보니까 조금 일량이 많습니다 그러한 그러한 것들이 그래서 조금 답변이 늦을 수도 있지만 뭐 하루가 지난다 하더라도 정석껏 답변 다 해드리 니까 궁금하신 점은 그렇게 남겨 주시면 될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트레일블레이저 저희가 작업을 많이 하고 있지만 마지막으로 좀 권장은 드려요. 왜냐면 지금 시공할 때 아까 마씀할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커버류가 없어요. 근데 여기에 우레탄이나 뭐 이런게 발라져 나오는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부방음까지 생각을 한다면 세라믹 오리지널 권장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